오전 수확한 벼를 건조장에 돌려놓은 뒤 인근 하우스를 향하는 부자농부. 여기는 어딜까요? 그런데 쭈빼쭈빼 들어가지 않고 둘러보기만 합니다.
어디 있어?
여기요.
어디?
예, 잠깐만요.
어디 있나 손 흔들어봐.
여기요.
아하, 사람을 찾았던 거였군요. 마치 정글을 헤치듯 풀숲을 헤치고 나오는 사람은 부자농부의 아내입니다.
이거 봐봐요.
꽃대가 이만큼 자란 거 보니까 이제 캘 때가 됐네.
사람 키를 넘길 정도로 훌쩍 크는 이 작물은 뭔가요?
김장할 때도 필요하고 또 겨울을 건강하게 날려면은 저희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건강하게 겨울을 나고 김장할 때도 필요한 것? 전혀 감 못 잡는 제작진을 위해 직접 보여주겠다는데요.
이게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 김장할 때 건강하게 겨울 날 때 필요한 것. 아하, 맞네요, 맞아. 생강 작물이 이렇게 생겼군요.
4월 한 20일경 그때 심어가지고 한 10월 25일경이면 이제 캐기 시작합니다.
한 2주 있다가 캐려면은 한번 영양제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아내 의견에 바로 행동하는 부자농부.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자루에 푹푹 퍼담는데요. 이것들이 다 뭔지 친절하게 알려주시면 안 되겠어요, 부자농부?
미생물들. 이게 유기질 비료입니다.
유기질 비료와 미생물 제제를 섞어 담아 자루에 꽁꽁 묶어놓은 큰 통에 넣고요. 그리고 갈색빛 액체를 한 바가지 준비하는데요.
발효제입니다. 발효. 미생물 이게 유기질 비료를 잘 이제 발효시킬 수 있도록 하고,
이번엔 통째로 붓는 액체, 끈끈하니 점도가 높아 보입니다.
요게 이제 미생물 먹이가 되는 겁니다. 이 당밀이라고 하면 당밀.
유기질 비료, 미생물, 발효제, 당밀을 물에 희석하는데요. 이제 영양을 더 증폭시킬 중요한 과정이 남았습니다.
32도나 33도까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놔두면은 완전 이제 발효가 돼서 이 작물이 이제 먹기 좋은 형태로 발효 액비를 만드는 겁니다.
이것도 생강을 위해 직접 만든 액비라는데요. 이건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나요?
칼슘을 갖다가 보통 시중에 살려면 거의 한 병 500ml에 한 2만 원 정도 가거든요. 근데 그걸 그렇게 하지 않고 목초액에다 그 계란 껍질을 넣어가지고 직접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제 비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두 번째, 발효 액체 비료를 직접 만들어 비용을 절감하라. 부자농부가 직접 시간과 정성을 들여 만든 친환경 액체 비료를 대형 물탱크에 넣는데요. 액비 원액에 물을 희석해 작물에 영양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작물에 직접 분사하는 방식보다는 땅을 통해 흡수하도록 관주 방식으로 공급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위로 말고 얘들아 옆으로 생강 살 좀 찌우자. 응?
이제 생강은 10월 말 정도 캐기 때문에 요번 주고 오늘 줬으니까 아마 월요일 정도 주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물도 안 주고 이제 캐기 좋게 이제 만드는 거죠.
생강아, 바짝 영양분 끌어올려서 건강한 겨울나기 하게 도와주렴.